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일보 디지털 미디어부 뉴 콘텐츠 팀 팀장을 맡고 있는 이대진 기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운이 좋게도 여러 언론계에서 이제 상을 수상을 하면서 피해자분들 좀 만나 뵙고 이렇게 좋은 소식 전하기도 하고요. 지금도 이제 피해자분들이 일상생활 하시는데 좀 불편하셔서 행정 업무 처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모르셔가지고 저희한테 이제 연락을 많이 오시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도움을 연계해드리고 이런 식으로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피해자분들이 완전히 이제 피해로부터 이제 벗어나셔야 그게 저도 좀 마음이 놓일 텐데 그렇지는 않고요. 지금 이제 실질적으로 이분들의 생활이 바뀌거나 이런 건 없거든요. 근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국가 차원에서 피해자 조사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요. 33분 다 기억에 남는데 사실 첫 번째 말씀이 제일 충격적이었거든요. 왜냐하면 정말 그 피해 상황이 거의 총체적이었어요. 그냥 단순하게 구타 이런 것부터 시작을 해서 성폭행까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저희가 이게 과연 진짜일까? 정말 그 시대에 아무리 암흑한 시대였지만 이런 일이 있었을까 되게 의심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인터뷰를 진행을 하면 할수록 비슷한 이제 그 피해 증언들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저희가 아, 이분들이 하시는 말씀들이 기본적으로 다 어떤 팩트에 근거를 해서 말씀을 하시는 거구나 했었습니다. 5월 27일에 그 진실과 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 그러니까 2기가 형제복지원 사건을 1호 사건으로 해서 지금 이제 조사를 시작을 했거든요. 또 5월 20일입니다. 얼마 전인데 피해 생존자분들 중에서 국가를 대상으로 이제 국가배상 소송을 제기를 하셨습니다. 조사가 한 2, 3년 정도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또 그 이후에 국가배상이라든지 아니면 또 박인근 원장 일가의 재산 환수라든지 좀 더 실질적으로 피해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다음 단계들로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국가나 행정적 차원에서 여러 가지 제도들이 당연히 마련이 되어야 되겠지만 그에 앞서서 기본적으로 제일 필요한 것이 저는 시민 또는 국민적인 어떤 관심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형제복지원이 12년 동안 운영이 되어 올 수 있었던 데는 물론 이제 박인근 원장 일가와 그 공권력 또는 국가폭력, 이 어떤 공고한 카르텔을 형성을 해서 10년 넘게 이게 유지가 되었다고 볼 수도 있지만 또 한편의 어떤 베이스가 됐던 거는 시민들의 무관심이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리 공권력이 그렇게 인권 유린을 자행을 하더라도 언론 또 제 역할을 하고 또 이제 시민들이 그런 감시의 시선을 계속 보냈다면 이런 일은 벌어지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보통 저희가 이제 기사를 쓰면 선플도 달리지만 악플도 많이 달리는데요. 이번 기획 같은 경우는 이제 악플이 거의 없었거든요. 되게 저희는 만족스러웠고, 그 다음에 내용적으로도 너무 좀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런 댓글들이 이렇게 장기 기획 보도를 끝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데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형제복지원 사건이 끝난 사건이 아니어서 계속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 조사 진행되는 과정도 지켜볼 예정이고요. 1987년도에 그 사건이 언론 보도를 통해서 알려졌는데 실제로 이 형제복지원을 운영하는 재단은 계속 돈벌이 수단으로 운영이 되었었는데 87년 이후 30년 형제복지원은 어떻게 살아남았나 이 부분들을 관심 깊게 지켜볼 생각이고요. 그리고 이걸 또 책으로 저희가 출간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보도를 하면서 좀 담아내지 못했던 이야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주요 사건별 혹은 좀 어떤 인권 유린의 어떤 유형, 주제별로 조금 나눠가지고 올 가을에 출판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뭐 언론인으로서의 그 기본 그 필수 덕목이나 소양은 기본으로 하고요. 지역에 대한 어떤 관심이나 애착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언론계 전반적으로 수도권 중심주의적인 어떤 시각에 좀 쏠려 있다고 할까요? 네, 이런 것들을 좀 경험을 하게 되는데 지역의 이슈가 전국적인 사안이 되어서 어떤 전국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그런 어떤 일들이 벌어질 때 지역 언론으로서 되게 좀 보람을 느끼고, 네, 그게 또 지역 언론의 역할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